햄찡님 근데 피부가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피부가 안 좋아가지고 화장품 하나 추천받고 싶은데 햄찡님은 어떤 화장품을 쓰시나요? 음, 내가 원래 쓰던 게 있었는데 좀 요즘 피부에 안 맞아가지고 좀 건조하기도 하고 요즘 뭐 트러블도 많이 올라오고 그래가지고 내가 순한 거 하나 찾다가 요즘 새로 쓰고 있는 거 하나 있거든. 제가 알려드릴게요. 잠깐만요. 짜잔! <laughs> 자, 잠깐만. 이게 뭐냐면 무려 세 개야. 좋아, 좋아. 이게 뭐냐면 글루어라는 브랜드의 에이씨카밍 라인 제품이거든요. 자, 우선 토너, 어, 토너, 그 다음에 에멀전, 뭐 스킨하고 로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거기다가, 거기다가 세럼, 어, 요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저 요즘 요거 세 개 쓰거든요. 간단하게 요즘 요거 세 개만 쓰는데, 어, 제가 요거를 어떻게 쓰게 됐냐면 저는 또 게다가 이렇게 막 조명 막 계속 쐬고 있고, 그러니까 계속 건조하고, 어, 그러니까 계속 건조하고 수분은 증발되지, 어, 그러니까 계속 기름만 올라오고 유수분 밸런스가 계속 깨지는 거예요. 그렇게 유수분 밸런스 깨지다 보니까 막 트러블도 올라오고, 게다가 요즘 또 미세먼지도 어마어마하잖아요. 진짜 밖에 나가는 거 너무 무서워. 마스크 끼고 다니면 또 답답하고 진짜 힘들어. 암튼 그래가지고 내가 요즘 약간 트러블 관리도 필요하고 건조한 것도 약간 제어 억제하려면은 또 약간 촉촉한 것도 필요하고 그래가지고 뭘 사야 되나 막 고민 고민하다가 어 솔직히 다른 브랜드들은 비싸기만 하고 요즘 화장품은 성분이잖아요. 효과잖아, 효과. 효과, 성분, 성분이랑 효과. 요즘 누가 화장품을 브랜드 보고 사냐. 그래가지고 찾아보다가 솔직히 말하면은 처음 들어본 브랜드였는데 오, 제품이 이번에 신제품이 뭐 트러블 개선에 진정, 피부 진정 효과가 있는 뭐 이런 제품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에이씨, 에이씨카밍 라인이라고 이렇게 세 가지가 새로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지 하고 그냥 솔직히 속눈썹 치고 그냥 한번 사봤어요. 사봤는데 글쎄 너무 좋은 거 있지. 진짜 너무 좋아. 어, 이게 요즘 왜 막 calming calming하고 막 시카시카 하잖아요. 막 calming 크림, 시카 크림 막 이렇게 나온 거 여러분들 아시죠? 음, 근데 이제 calming 크림은, calming 크림은 이제 그 지성 피부, 어, 지성 피부나 트러블 있으신 분들한테 이제 그런 거, 트러블 같은 거 완화시켜주는 그런, 그런 이제 효과가 있는 제품이고, 그 다음에 그 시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 시카 크림이라고 흔히들 불리는 그런 화장품은 이제 피부 전체적으로 진정 효과, 이런 게 있는 게 요즘 유행이잖아요. 되게 많잖아요. 시판되어 있는 게. 근데 보통은 이렇게 따로따로 나와 있는데, 요 제품이 글쎄 그 진정 효과가 있는 시카 플러스 트러블 완화되는 calming, 두 가지 효과가 전부 다, 두 가지 성분이 전부 다 들어있는 그런 화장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요거를 딱 샀지.
내가 그래가지고 요거를 한번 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가격도 그리고 있잖아. 막 진짜 막 뭐 진정된다, 트러블 완화된다 해가지고 막 값비싸게 한 개에 막 팔만 원, 십만 원 주고 샀는데 막 오히려 더 안 좋아지고 이런 것들 되게 많았잖아요. 근데 와, 진짜 열 배는 더 받아도 돼. 진짜 효과도 너무 좋고 우선 건조하지 않아. 기름이 아니고, 내가 이거 진짜 만족하는 이유가 뭐냐면 기름이 아니고 촉촉해. 수분이야. 진짜. 원래 이런 트러블 완화 제품이라고 해서 지성 피부이신 분들이 쓰시면 좋다 뭐 이래가지고 막 진정시키려고 막 사잖아? 막상 사면은 막 이게 기름기를 없애기 위해서 막 유분이나 막 수분 이런 건 진짜 거의 안 들어있고 좀 뻑뻑하고 좀 발랐을 때 끈적거리는 것 같기도 하고 막 흡수 잘 안 되는 것 같고 막 되게 애매한 제품들 되게 많아요. 가격만 비싸고. 근데 이거는 어 진짜 저렴하지. 또 성분도 시카랑 calming 두 가지 성분 다 들어있어서 정말 효과도 좋고 짱짱하지. 근데 또 촉촉해. 촉촉해. 진짜 수분감이 장난이 아니야. 흡수도 빠르고 끈적거리지도 않고, 그리고 유, 유분이 너무 많지도 않고 수분기가 많아. 그러니까 진짜 요즘같이 환절기, 게다가 또 이렇게 어, 미세먼지 많고 이렇게 트러블 발생하기 좋고 이런 날씨에 촉촉하고 트러블 방지해주는 요 로션이야말로 진짜 요즘 들어 진짜 짱 아닙니까? 크, 진짜. 제가 요거를 이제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이게 어떤 식으로 바르는 거냐면 요거 세 개가 있잖아요. 근데 보통은 뭐 토너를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뭐, 뭐 토너를 먼저 바르고 세럼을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로션, 에멀전을 먼저 바르고 뭐 이렇게 발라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제품은 어떻게 발라도 되냐면 세럼을 먼저 바르고 토너를 바르고 에-, 에멀전을 바르고 이렇게 해도 돼요. 어, 그, 그게 더 나는 효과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예, 어떻게 바르는 거냐면 잘 봐봐. 요게 진짜 요게 아주 요물이야 이게. <laughs> 쏘리. 이게 진짜 요물인 게 뭐냐면은 글루어, 글루어 에이씨, 어, 글루어 ac calming 세럼 부스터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요게 이제 딱 그 트러블 같은 거, 이것저것 막 홍조기나 트러블 같은 거 딱 나 있는 그 부위에 스팟식으로 딱 그 집중적으로 그 부분을 관리해주는, 사그라들게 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돼 있냐? 이렇게 볼로 돼 있어요. 보이세요? 볼로 돼 있어. 어? 근데 겁나 신기해. 이거 뭐야? 이 막 동그랗게 조그만 게 막 세 개가 있네? 볼이 세 개가 있어요. 보통 막 이런 스팟 제품 같은 거 보면은 그냥 이렇게 손에다가 이렇게 짜가지고 이렇게 바르는 거 그런 거 되게 많잖아요. 그러면 뭐 어떻게 돼? 스팟 제품이라고 해가지고 어 트러블 완화 제품이라 해가지고 막상 샀는데 그 여기 염증, 염증 나가지고 어 염증 나가지고 여기 안 좋은 부분을 이, 어 사람 몸 중에서 제일 세균이 많은 데가 손이라고 하잖아요. 아무리 깨끗이 씻고 그래도. 근데 여기를 계속 손으로다가 이렇게 자극을 주면 아무리 좋은 걸 발라도 그게 사실 먹히지 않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손에 흡수되는 게 더 많아. 그리고 어, 어, 그리고 오히려 계속 자극 주면은 더 커질 때도 많고 안 좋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이렇게 볼로 돼 있어요. 게다가 볼이 큰 거 한 개가 아니고 조그만 거 세 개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너무 많이 나오지도 않고, 그리고 이렇게 자잘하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흡수도 더 잘 돼요. 어, 이게 처음에 이렇게 좀 이렇게 짜면서, 어, 이렇게 짜면서 이렇게 이렇게 동글동글 돌려주면 액체가 나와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조금 많이 나왔다 싶으면 짜지는 말고, 어, 이제 어느 정도 나왔으면은 반짝반짝 거리시는 거 보이시죠? 반짝반짝 거리죠? 어, 반짝반짝 거리는데 이제 거기를 이렇게, 어. <laughs> 이렇게 롤링을 부드럽게 이렇게 해주면은 이게 싹 흡수가 돼요. 너무 많이 짰는데 <laughs> 이렇게, 어, 이렇게 롤링을 이렇게 해주면은 이게 흡수가 돼요. 흡수가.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지금 너무 많이 짰는데, 어, 그 이제 트러블 난 부위에만, 어, 소량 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롤링 해주면은 손이 안 닿으니까 염증이 더 커질 염려도 없죠. 게다가 온, 온전히, 어, 온전히 손으로 흡수시키는 게 아니니까 온전히 내 피부에 이것만 딱 흡수가 되죠. 그러니까 더 효과가 좋을 수밖에 없다 그거예요. 성분도 시카플러스, 시카플러스 뭐라고? 카밍. 어, 진정 효과와 트러블 완화 효과 두 가지가 다 있는 거라서 또 시너지가 장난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진짜, 아니, 이렇게 좋은 화장품을 왜 내가 지금 알았나 몰라. 진짜 값비싼 화장품이 무조건 대세가 아니라니까, 요새는. 진짜 무조건 성분 봐야 돼. 이렇게 얘기하면서, 얘기하면서 돌리고 있으니 흡수가 다 되었네. 어, 지금 제가 조명을, 조명을 비제이분들 방송하실 때 조명 크게 틀어놓는 거 알죠? 그러면 엄청 빛나요. 수분이 있다면 진짜 땀 같은 거 났을 때 엄청 반짝반짝 빛나거든요, 조명 때문에. 근데 안 빛나는 거 보이시죠? 어, 안 빛나는 거 보이시죠? 진짜 와, 흡수도 잘 되고 촉촉하고 이렇게 하고 집중적으로 이제 트러블 관리를 이제 이걸로 딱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요 토너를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싹 발라주는 거예요. 요 토너를 바르면 요거가, 요거가 각질 관리, 요거는 진정 플러스 각질, 각질 관리가 또 되기 때문에 피부 전체적으로 또 안정을 또 한번 또 시켜주는 거예요. 싹. 어, 요거가 또 너무 좋은 게 여기 또 이렇게 이렇게 딱 눌러가지고 편해요. 어, 편해요. 가끔 가다가 왜 스킨 같은 거 보면 제품 용기도 참 좋게 나왔어. 용기까지 완벽해, 진짜. 근데 내, 난 진짜 용기도 마음에 들고, 용기도 마음에 들고, 이 성분까지 마음에 드는 건 난 진짜 찾기 진짜 힘들다 생각하거든. 근데 진짜 쩔지 않냐? 진짜 대박이야. 보통 막 이렇게 열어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막, 어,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요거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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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해서 싹 바르면 되는 거야. 어. 아니 근데 진짜 보통 이런 거 에이씨 제품이라고 해가지고 트러블 완화 제품이라고 해가지고 지성 피부 전용이다 해서 사면은 끈적거리기 일수거든요. 특히 이런 토너 제품 같은 경우는 더더군다나 어, 끈적거리기 일수인데 수분감이 너무 촉촉하니까 바를 때 기분이 진짜 겁나게 좋아. 이 원래 화장품을 바르는 게 건조하니까 그냥 뭐라도 발라야 되니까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바르는 기분으로 다 바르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그냥 뭘 바르긴 발라야 되니까. 근데 바르고 싶어서 바르게 된다니까. 향기도 또 얼마 스멜. 향기도 또 얼마나 좋은지 인공적인 향이 아니라 여러분들 막 로즈마리, 뭐 티트리 요런 허브 향이 나요. 어, 이, 그런 자연적인 허브 향이 나니까 이게 약간 아로마 테로, 아로마 테라피라 그러죠. 그런 약간 아로마 치유 기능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 음, 향기도 좋으니까 기분도 좋지. 또 이렇게 했을 때 흡수도 잘 되지. 끈적거리지 않고 이런 에이씨 제품에 비해서 덜 끈적거리고 촉촉하지. 흡수도 잘 되지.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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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이건 진짜 나, 이씨 너무 마음에 들어. 씨, 진짜. <laughs> 흡수가 벌써 다 됐어. 흡수가 벌써 다 됐고 이제 요렇게 한 다음에 마무리로다가 이제 에멀전을 딱 바르는 거예요. 에멀전을 딱 바르는 건데 이게 또 보통 로션이 그냥 유분기만 많고 왜 그냥 겉도는 경우 되게 많잖아요. 로션이 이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려나? 어, 봐봐요. 로션이 이게 약간 반투명이라 해야 되나? 보통 그냥 허연 로션일 경우에는 유분만 많고 사실 겉돌고 흡수가 안 되고, 어, 그냥 코팅만 겨우 시켰다, 그냥 전에 바른 화장품들 코팅만 시켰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고스란히 흡수가 된 이유가 에멀전인데 수분크림 같아요. 어, 되게 막 몽글몽글하고 막 촉촉 초크초크 초크초크해. 초크초크해 그냥. 크, 너무 좋아. 이 벌써 짰을 때 시원해. 너무 좋아. 촉촉한, 시원한, 시원한 게 왜 그러냐면 막 박하 뭐 이런 게 들은 게 아니고 촉촉해서, 촉촉해서 쿨링 효과도 되는 것 같아. 그니까 피부가 진정이 될 수밖에 없지. 수분이 많으니까. 야, 진짜 이게 수분크림 같아, 에멀전이. 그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이렇게 롤링을 하면 할수록 롤링을 하면 할수록 워터 드랍이라 그러죠. 워터 드랍이라 그러죠. 뷰티 방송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워터 드랍이라고 해서 이렇게 롤링하면 물처럼 변하는 걸 워터 드랍이라고 그러거든요. 이게 약간 그래요.
이렇게 피부 온기에 닿으면 이렇게 수분감이 생겨요. 수분감으로 바-, 바뀌어서 이게 꾸덕꾸덕하게 왜 리치하게 그냥 뭉쳐있는 느낌이 아니고 싹 퍼져. 수분감으로 변하면서 싹 퍼져서 쑥 흡수가 돼버려. 그냥 싹 그냥 온몸에 그냥 싹 들어가 버리는 거지. 이게 온전히 이렇게 수분으로 변해서 입체가, 입자가 작아지면서 이렇게 피부에 온전히 흡수가 된다? 그러니까 효과가 또 두 배가 되는 거야. 아무리 맡아도 냄새 너무 좋아버리고 환장해버리겠네. 오, 또 말한 사이 흡수 벌써 다 됐어. 흡수도 진짜 잘 돼. 나 에이씨 화장품이 이렇게 흡수 잘 되는 거 진짜 처음 봤어. 이러니까 내가 요즘 이거 쓰지. 이러니까 내가 요즘 이거 쓰지. 비제이는 진짜 피부 안 좋아질 환경에 진짜 최적화된 직업이거든요? <laughs> 트러블도 툭하면 나오고 유분기만 미친듯이 올라오고 조명에다가 수분 다 뺏기고. 근데 조명 계속 맡아가지고 건조해져가지고 예민해져서 난 트러블 완화 플러스 전체적으로 피부 진정해주지. 촉촉하니까 조명이 건조해진 피부까지 완벽하게 로션이 흡수가 돼서 다시 촉촉해지기 시작했지. 말이 필요 없는 거야. 그냥 사야 돼. 이건 무조건 사야 돼. 이거는 진짜 소, 소장, 소장 구매욕 이거는 백 퍼센트 아니야. 진짜 이 정도면은. 하, 나는 이거 진짜 다 쓰면 또 살라고. 무조건 또 살라고. 무조건 또 살라고. 내가 이거 저번에 방송 중에 또 리뷰한 적이 있어요. 또 피부 좋다고 햄찡이 뭐 바르냐 그래가지고 방송 중에 내가 이거를 리뷰한 적이 있는데 그때 리뷰하고 나서 어떤 팬분이 진짜 사셨어요. 근데 한 세트 구매하시고 써보더니 너무 좋다고 쟁여놔야겠다면서 한 세트 또 사셨어요. 진짜. 원래 방송 중에 비제이가 뭐, 뭐 좋다, 뭐 좋다 이렇게 말하면 그냥 흘려듣는 경우가 대수거든요. 근데 사보시더니 얼마나 좋았으면 또 사시겠냐고. 이거는 진짜 제 이름 걸고 목숨 걸고 맹세할게요. 진짜로. 안 좋으면 진짜 안, 아니, 안 좋을 리가 없어. 안 좋을 리가 없어. 이거는 그리고 보통 에이씨 제품 잘못 바르면은요, 어, 에이씨 제품 잘못 바르면은요, 지성 피부가 아니신 분들이 잘못 발랐을 경우에는 오히려 이게 건, 에이씨 제품은 이제 지성분, 지성이신 분들이 보통 트러블이 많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지성이신 분들이 많이 쓰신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유분감을 거의 다 빼고 막 진짜 수분감도 많이 없는 제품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오히려 더 막 건조해지실 수 있어요. 지성 피부 아니신 분들이 있으면. 근데 이거는 촉촉하기 때문에, 촉촉하기 때문에 게다가 또 이렇게 진정되는 그런 효과가 있는 제품이라서 지성 피부 아니신 분들이 쓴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피부에 편안하고 잘 맞으시고 촉촉하고 좋으실 거라고 저는 진짜, 어, 진짜 추천드리는 부분이에요. 음, 음, 진짜로. 하, 진짜 이게 어쩜 이렇게 편안하고 좋은지. 나 이런 제품은 진짜 와, 세상에. 이게 그리고 잠시만요. 와, 진짜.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 아무튼 진짜 너무 좋은 제품이고, 하, 진짜 이 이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토너 보통 막 콧물 같은 제형에다 끈적끈적거리고, 어? 막 발랐을 때 흡수가 되는 게 아니고 그냥 끈적끈적한 막이 하나 더 씌워진 그런 기분 들고, 그럼 발랐는데 기분 나쁘잖아요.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약간 막 약간 톡톡톡톡 하다가 문지르기도 하고 이러는데 그거 밀려봐. 흡수 안 되고 밀려봐. 으, 진짜 개 스트레스 받는 거야 그냥. <laughs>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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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근데 그렇게 끈적거리지도 않으면서 촉촉하게 온전하게 다 흡수가 되는 요 제품. 각질 관리, 노폐물 관리까지 되는 이 제품. 진짜 너무 좋고요. 에멀전, 에멀전. 그냥 일반 로션 같지 않게 수분크림 같아가지고 롤링하면 수분 물로 바뀌면서, 어, 수분감으로 바뀌면서 온전히 그대로 겉돌지 않고 유분기가 많지 않고 수분이 훨씬 더 많아서 흡수가 잘 되고 촉촉한, 초크초크하다는 이 에멀전 진짜 완벽하고요. 그리고 제일 요물인 요 제품. 아주 이거 진짜 요물이야 아주. <laughs> 이거 진짜 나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 응, 응. <laughs> 진짜 마음에 들어. 진짜 마음에 들어. 이 진짜 이 세 가지 공이 있어가지고 롤링하면 흡수도 잘 되고 더 손가락으로 바르지 않아서 더 자극되지가 않으니까 오히려, 어, 더 시너지가 발휘돼서 성분도 좋은데 성분도 이제 여드름 완화, 진정, 어, 시카랑 calming이 들어있으니까, 어, 그 성분까지 완벽한데 또 롤링으로 이제 흡수해주니까 더 자극도 안 되고 그러니까 더 빠른 시일 내에 완화가, 완화가 가능하다는 이 세럼, 부스터 세럼. 이게 진짜 요물, 이게 핵심. 어, 요거 딱 이제 피부에 딱 발라놓고 트러블 난 부분에 발라놓고 촉촉하고 흡수 잘 되는 토너 싹 바르고 그 다음에 딱 물처럼 변해서 겉돌지 않는 촉촉한 진짜 수분막을 씌워주는 이 에멀전 싹 발라주면 아주 깔끔하게 완벽하게 피부관리 간단하게 마무리된다 이거야. 피부과 다닐 필요가 없어. 진짜 이렇게 성분 좋은 화장품 하나 알아놓으면 진짜 진짜 막 갈아타면서 이번에는 무슨 화장품 사지 다 쓰면은 맨날 어 이번에는 뭐 사지 뭐 사지 맨날 찾아보고 그럴 필요가 없어. 진짜 이거 계속 그냥 쓰면 되는 거야. 난 요거 진짜 재금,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 이거 다 쓰면 진짜 또 살 거예요. 진짜로 여러분들 완전 강추드립니다. 어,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들, 어, 물어보시고요. 진짜 이거 햄찡이가 강추하는 글루어 에이씨 카밍 라인 세트 꼭 사보세요, 여러분. 아하!